사태 밸런스 보정.
화면 잘 나오지? 미안하.
저 머리 진짜 이쁜 것 같아 저거. 뭐냐, 뭔 빛의 헤어인가? 그러는 뭐더라?
야, 클빔 390 달았다. <laughs> 네, 나약하구만, 클레어 녀석.
레오야,
오케이. 좀 뚝뚝 끊기는 거는 내가 이거 공을 안 내서 그래.
아, 뭐야. 3렙이네요. 제가 밀어낼게요. 허튼 수작.
아, 크기가 없어졌구나.
아, 이거 생각 못했다. 흑영장막인 거 생각 못했다. 쏘리.
아이고, 저 안 맞는데, 잠깐.
블링크 빠졌고.
네.
아, 흑영장막 생각 못했어. 쏘리.
홀, 휴톤 홀딩.
밀어냅니다.
클레어 올라온다.
아,
아이고, 그냥 사줘.
내가 거기다 테이한테 삼철 박은 게 너무 페인이 컸다.
그냥 장막 때문에.
그 생각을 못했어. 순간.
아, 바지 없으니까 너무 약하다. 존나 달달아.
언덕 먹어드림.
뭔데 또 풀고 잘렸어.
오, 뭐야. 어떻게 배달된 거야?
세계수 없고, 좀 나와서 오른쪽에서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아, 왼쪽에 자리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라인이 좀 밀려있네.
언덕에 TN 있겠지?
티에는 휴톤 있었어. 어. 블링크 빠졌어. 어, 나이스.
저쪽 가요? 티! 저쪽 가요? 나이스.
티엔공, 티엔공, 아, 테이공.
얘 혼자니까 잡겠네요. 타워 치시죠.
어, 잡았어.
새끼, 갓나 새끼.
어.
어, 클레어 소리 들리는데, 여기 근처에서?
오른쪽으로 한번 갖고 세개수
여기까지 칠게, 나는.
어, 조심.
있다 이제.
클린 빠졌고.
여기 클레어. 어.
휴톤 피 얼마 없고, TN도 얼마 안 남았어.
어, 미아 3분의 1.
좀 잘랐어.
나이스. 얘 인기응배 없어.
다 잡으면 되고.
아, 심한도 써야지. 나이스.
어.
좀 봐야 쓰나?
이 새끼 뭐야.
쓰네.
아, 제켈 그냥 원슈라서 생으로 써도 애들이 피하네.
애들이 궁 다 있나?
어, 아, 테이는, 아, 테이 찾기 다 있겠다. 아, 미아. TN.
깨거든 이제 곧.
이거 미아. 네.
지금 휴톤 때문에 못 오는구나.
아이고 못 도와줘요, 미안해요.
뭐야, 이 새끼. 씨발, 뭐야, 이거. <laughs> 아우, 개새끼야, 그만 좀 쳐봐.
나 없어, 앰프 없어.
뭐 없나요? 뭐야, 아, 와, 야, 렉, 뭐야. 와, 렉 지렸고.
아, 큰일 났다.
이거 클레어 똥 터져.
아, 못 빠졌네.
어, 죽을 수도 있겠다.
트루퍼 나왔어, 트루퍼 나왔어.
아, 죽었다. 와, 누워서 캐릭터 한 바퀴 도는 거 개쩔었다.
어우, 야, 조유네.
어, TN. 왼쪽에 TN. 미아도 왔다. 그러면, 얘네 잘라먹자.
아, 궁비가 100원밖에 없어.
어, 휴톤한테 가도 될 것 같아.
가운데 라인부터 올리시죠.
음.
테이 조심하시고.
정말 안 좋게 들어갔다.
휴톤 개피야.
더 천천히 들어갔어야 되는데.
제가 그냥 테이 멀리 데리고 갈게요.
아, 이거.
아이고, 잠깐만.
아, 나 죽겠는데, 이거?
이홀딩.
아, 죽어연.
아, 심리전들 잘한다. 아, 내가 너무 빨리 먹었어, 쏘리.
테이 잡을 수 있나?
아, 이 새끼 버거 먹었다, 씨.
어, 야, 아.
아, 아, 평타 한 방에.
나이스.
죽어! 오, 씨발.
<laughs>
<laughs> 그의 간절함.
존나 웃기네. <laughs>
하늘이 감동했다.
아, 클레어 다음 두고 보자. <laughs> 빨리 소리 치세요, 우리 클레어.
나 소리 쳤음? <laughs> 뭐, 우리 바로 막았지.
<laughs> 너무 미안해요. 아, 방금 근데, 방금 근데 테이 잡으려면 좀 출혈이 컸다.
이기노 빠지고.
레그람 2개 일찍 싸고, 파이크 먹고. <laughs> 잡아서 다행이지.
자무게 어디야, 자무게. 아, 나 저거 오른쪽 먹고 싶은데. 타워가 다 쳐먹겠지? 그러네. <clears throat> 그거 먹을 때 이쪽이랑 여기 조심해.
아, 저거, 씨.
오케이.
언덕 이쪽으로 안 오고, 이쪽 안 오고.
아, 미아 오겠다.
센터비야.
어, 왔다. 아하. 어, TN 잡으면 되겠다. 여기 조심. 내가 볼게, 앞에. 어, 휴손이다.
아, 미친.
아, 이거 살리네.
어, 테이 짤.
아, 클레어 못 봤네. 삼성 갖고 화면 봤어야 되는데.
그냥 계속 막고 있겠음. 클레어 빨리 오셈.
테이 왔다.
어?
나이스.
한 새끼, 엄한 새끼 죽었네?
엄한 놈이 죽었네? <laughs>
제.
아, 이씨. 1신발로 원딜 딱 물기가 빡세네.
아, 나이스.
아, 궁이 없다.
이홀딩, 원딜 둘 홀딩.
아, 조심.
블링크 없음. 나이스.
여기서
가자. 가자.
누구 오른쪽 봤는데 TN이구나.
TN. 모르니?
둘이야. 다 간다 이거.
너 좀만 참아, 좀만 참아, 지훈아.
오케이.
어. 얘 잡자, 지훈아.
유턴 꺼지라고.
아, 나이스 삼철. 어.
Thank you, thank you.
아, 폭스님 너무 잘하시고 <laughs> 너무 좋고.
Another level. 이 새끼! 블링크 빠짐.
아, 립 맛있다.
Trooper.
뭐야,
바로 갑시다, 이거.
오.
야, 뭔데 이렇게 많이 맞냐? 뭔데 이렇게 아파? <laughs> 아, 이거 먹기 힘들겠는데?
아, 돼.
앞에 탱커들이 좀 앞에 좀 멀리 봐줘야겠는데 이거?
이거.
새길만 조심하세요.
해피 나이스.
클빔. 클레어 여기. 바이바 캔슬. 클레어 여기 나왔어. 나이스.
아, 맞다.
아니, 뭐야, 테이 왜 이렇게 단골 손님이야?
다이무스의 눈물.
타워 치세요. 보자까지는 힘들 것 같고.
될 것 같은데? 안 되려나?
아, 호자가 일로 왔으면,
될 것 같은데?
맞아, 맞아.
아, 호자 일로 왔으면 저거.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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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강철 억울해.
일로 왔으면 저거.
어.
안 돼, 안 돼.
알겠습니다. 가진 건 절명뿐.
여기 한번 와볼래?
뿌랭.
아, 수호만, 어, 오케이. 간다, 간다. 왔다.
아유, 너무 아파요, <laughs> 씨발.
아, 너무 아프다.
우리 어떻게 돼먹은 거야?
궁을 쓸 걸 그랬네.
궁 썼으면 아마 3개수 나왔을 거야?
나한테 세 개수 쓴다고?
우리 쪽으로. 딜러들이 아까 루시랑 너 궁 썼으면 나도 궁 썼을 거거든.
아, 클레어랑 다 있어. 어, 여기, 테이, 테이, 테이. 어, 뒤에, 뒤에, 뒤에.
으아!
하나 돈다.
나 저기 탱커 봄.
아, 이제 이펙트 도핑했으면 저거 잡았는데 돈이 없네, 씨발. 나이스. 클레어 왼쪽이나 저쪽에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아, good.
보자야.
뒤에 깜짝 클빈 조심하세요.
찍겠지? 처맞는 것밖에 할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어! 아, free hug 실패.
오, 나이스.
더 안
아, 안
가자.
들어감.
되겠다.
어, 어.
어, 뭐야 이거.
뭐지?
낙화! 아, 쓰셨구나.
5번 가야겠다.
음. 체면해.
안 일어날 건데 잡기는 왜 하나.
또 원숭이.
가자. 우리, 어, 어.
조금 더 튀어나오면 뒤지는 건데 아쉽네. <clears throat> 존나 아프게 때려준다. 아.
아, 씨발.
가문이. 아.
얘기하자마자 또 맞았어.
<laughs>
어우, 존나 무섭네.
어, 안면가드 빠졌다. 아, 좀만 긁을까?
나 이것만 먹고 갈게. 지금 가요.
어, 그거 빠졌다. 프리즘.
미아 오른쪽?
나 앞에서 열심히 막겠습니다.
다음 프리즘이 끝나겠다.
테이 홀딩.
TN이 또 나왔어.
클레어 번지.
아, 번지를 했었나, 이거?
오, 이사도야. <laughs>
저 없는 저 새끼?
가드 빠지고.
아이.
어허.
핵펀치.
백펀치 아파.